9억 달러가 대규모로 유출되었습니다. 그런데도 비트코인은 하락할수록 더 희소해지고 있습니다. 개인 투자자들은 붕괴다라고 외치지만 고래들은 조용히 물량을 매수합니다. 하락은 할인 세일일 뿐입니다. ETF의 연이은 연기와 unstaking 매도 압력이 겹쳤습니다. 누가 ethereum의 폭파 스위치를 눌렀는지 의문입니다. 비서와 스위프트를 대체할 수 있을까요? 스테이블 코인은 달러 무기화 대 새로운 엔진이 되고 있습니다. 세계는 이에 대비가 되어 있습니까? 주 버전 스테이블 코인의 생존 경쟁이 시작되었습니다. 이는 연준과 월가의 악몽이 될 수 있습니다. DeFi 담보 대출에 대해 1,050만 유로의 추징세가 부과되었습니다. 스페인의 조치는 그야말로 공개적인 강탈입니다. 암호화폐로 세상을 다시 측정하고 24시간의 부의 비밀번호를 손에 넣어 함께 천천히 부자가 되어갑시다.
8월 20일 수요일 BitcoinTV 한국어 채널 마이클입니다. 우선 먼저 24시간 코인 시장 데이터 헤드라인을 살펴보겠습니다. 어제 암호화폐 시장은 불시에 충격을 받으며 비트코인은 11만 7천 달러에서 단숨에 11만 2,500달러로 급락했고 ethereum 역시 4,060달러까지 떨어졌습니다. 자금 유출도 이어지며 미국 비트코인 ETF에서는 하루 만에 5억 2,300만 달러, ethereum ETF에서도 4억 2,200만 달러가 빠져나가 단기 자금은 관망세로 전환되었습니다. 게다가 이번 주 금요일에는 파월 연준 의장이 잭슨홀에서 발언할 예정인데 예상보다 뜨거운 인플레이션 상황 속에서 시장은 매파적 발언을 우려하고 있습니다. 9월 금리 인하 확률은 84.9%로 높지만 불확실성이라는 단어가 나오는 순간 위험 자산은 급격히 위축될 가능성이 큽니다. 단기적으로는 시장이 흔들리며 하락할 가능성이 높지만 만약 실제로 금리 인하 사이클이 시작된다면 비트코인과 ethereum은 다시금 유동성의 영양분을 공급받을 전망입니다. 오늘 정오 기준으로 비트코인은 약 11만 3천 달러 선에서 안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시장은 마치 단기 레버리지 세력과 장기 기관 투자가가 줄다리기를 하는 모습입니다. 단기 측에서는 레버리지 자금이 급증하며 미결제 약정 규모가 400억 달러에 이르고 자금 조달 금리도 과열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롱 포지션에 치우쳐 겉으로는 뜨거워 보이지만 방향이 꺾이는 순간 연쇄 청산 위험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한편 장기 측에서는 ITF와 기관 투자가가 조용히 매집을 이어가고 있으며 on-chain 데이터에 따르면 이미 130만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현물 ETF와 기업 포트폴리오에 묶이면서 시장의 공급은 줄어들고 그 결과 바닥 가격을 떠받치고 있습니다. 즉 현재 시장은 2층 구조 케이크와 같아 위층의 단기 투기 세력은 롤러코스터처럼 격하게 움직이고 아래층의 기관 투자가가 착실히 받쳐주는 구도입니다.
단기적으로는 누가 떨어져 나가느냐의 싸움이지만 장기 방향을 결정짓는 것은 결국 자금력을 가진 플레이어입니다. 최신 on-chain 데이터에 따르면 bitcoin 시장의 열기는 표면적인 것에 불과합니다. 총 공급량은 2010만 개에 다다르지만 실제 자유롭게 거래되는 양은 극히 제한적입니다. 주요 CEX는 사실상 기관 투자가의 보관소로 변모했으며 168만 bitcoin이 블랙록의 IBT, 피델리티의 FBTC, 마이크로스트래티지 보유분으로 코인베이스 프라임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나카모토 사토시의 파토시 주소를 포함한 장기 휴면 코인 100만 개 이상이 묶여 있습니다. 나머지도 채굴풀, 소규모 거래소, custody 서비스에 분산되어 실제로 움직이는 것은 1차 거래소를 드나드는 극히 일부 코인뿐입니다. 겉으로 보이는 거래량 뒤에서 유동성은 매우 희소한 구조를 보이고 있습니다. 좋아요와 follow를 부탁드립니다. 24시간 내 암호화폐, 블록체인, mining 분야의 최신 동향을 정리해드립니다. 암호화폐 시장은 지난 24시간 동안도 참담한 상황이 이어졌으며 전체적으로 3.34% 하락해 시가총액은 단숨에 3조 8,100억 달러로 급락했습니다. 청산 규모는 5억 400만 달러에 달했고 ethereum은 1억 8천만 달러가 강제 청산되었으며 bitcoin도 1억 1,200만 달러가 휩쓸렸습니다. ethereum은 지난주 사상 최고가인 4,800달러에 근접했으나 7일 만에 10% 이상 폭락하며 금일 오전 한때 4,067달러까지 하락, 4,000달러 방어선 이 눈앞에 다가왔습니다. 그렇다면 이번 하락의 배후에는 누가 있을까요?
미국 SEC는 트루스 소셜의 bitcoin 이더리움 ETF 신청을 연기했으며 동시에 코인셰어즈의 라이트코인 ETF, XRP ETF, 21셰어즈 코어 XRP ETF도 뒤로 미뤘습니다. 시장 심리는 크게 위축되었습니다. ETH 강세론자인 톰 리는 이번 하락은 단순한 소폭 조정일 뿐이라며 4075에서 4150달러 구간을 한 차례 되돌린 후 5100달러로 반등해 사상 최고치를 경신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What does Wall Street pay attention to? It pays attention to being able to make money. What are we going to demonstrate? Because decentralization is the direction of travel for the world, we believe. We believe that we're going to see Ether and Bitcoin continue to rise over the next years and decades as we paradigm shift to more and more decentralization. So that's going to put a bid under these tokens and the anticipation of us and Saylor accumulating more and more consistently, both in large chunks as well as just
이번 하락은 ethereum unstaking 때문이라는 분석이 많습니다. 현재 91만 ethereum이 출금 대기 상태이며 일평균 순유출은 60만 ethereum에 달해 상당한 압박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잊지 말아야 할 점은 unstaking 자금이 재투자되는 유입 규모 역시 1년 만에 고점에 근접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7월 중순에도 대규모 순유출이 있었지만 당시 ethereum은 오히려 약 20% 급등했습니다. ETF 자금은 여전히 유입 중이며 BMNR은 200억 달러를 들고 시장 진입 타이밍을 노리고 있습니다. 개인 투자자도 월가도 본격적으로 움직이진 않았습니다. 이렇게 보면 ethereum의 기반은 오히려 견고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올해 7월 트럼프 대통령이 제니어스 법안에 서명하면서 미국은 마침내 스테이블 코인 규제에 공식적인 신호를 보냈습니다. 사실 법안 시행 이전부터 시장은 이미 달아올라 스테이블 코인은 금융 플레이어들의 쟁탈전 무대가 되고 있었습니다. 현재 주목받는 프로젝트로는 서클의 아스 스트라이프가 파라디움과 함께 진행하는 템포, 그리고 USDT 팀이 새롭게 추진하는 플라스마 체인 등이 있습니다. 이 거대 기업들이 일제히 스테이블 코인 체인을 노리는 이유는 단순한 유행 때문이 아니라 차세대 결제 금융 질서의 관문을 겨냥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더 중요한 것은 스테이블 코인이 달러 국제화의 새로운 엔진으로 간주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연준이 직접 개입하지 않더라도 서클과 Tether 같은 거대 기업을 통해 on-chain 결제와 청산에서 달러의 이용률이 배가 되고 스테이블 코인은 필연적으로 달러 무기화의 성격을 띠게 됩니다.
현재 스테이블 코인의 시가총액은 2,700억 달러를 돌파했습니다. 파이어블락스 보고서에 따르면 기관 투자자의 49%가 이미 스테이블 코인 결제를 도입했으며 41%는 시범 운영 중입니다. 스탠다드 차타드 은행은 스테이블 코인이 블록체인 거래 수수료의 40%를 차지할 것으로 내다봤으며 그 절반이 ethereum에 집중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업계는 2028년까지 8배 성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스테이블 코인은 단순한 헤지 수단에서 벗어나 비서와 스위프트에 도전하는 새로운 금융 인프라로 변모하고 있으며 서클, 스트라이프, USDT의 일련의 움직임은 본질적으로 결제 고속도로의 주도권을 두고 벌이는 경쟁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올해 스테이블 코인은 드디어 정식 라이선스를 손에 넣었습니다. 미국에서는 제니어스 법안이 시행되었고 홍콩에서도 스테이블 코인 조례가 도입되면서 업계는 야만적 driving에서 합법적 고속도로 부대로 급변했습니다. 코인베이스 연구에 따르면 스테이블 코인은 미래 금융 엔진으로 부상 중이며 2024년 거래 총액은 27조 6천억 달러에 달해 비사와 마스터카드를 합친 7조 6,800억 달러를 훨씬 상회했습니다. 또한 2024년 12월과 2025년 4월에는 월간 7천억 달러를 초과하는 기록도 세웠습니다. 그러나 규제 안전은 아닙니다. 준비금 투명성 요건, on-chain 보안 리스크, 중앙은행 및 전통 금융기관의 이익 충격 등은 향후 수년간 새로운 규제 전쟁을 촉발할 수 있습니다. 스테이블 코인이 정말 국제 결제와 글로벌 청산의 표준 장비가 될 수 있을지 여부는 차기 금융 질서의 주도권을 누가 쥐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Tether와 서클이 이미 시장의 80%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와이오밍주의 FRNT가 과연 돌파구를 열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유럽 전체가 아직 규제를 통일하지 못했음에도 스페인이 먼저 나섰습니다. 국세청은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코인 수확자가 되고 있습니다.
스테이블 코인의 이번 흐름은 마치 미국판 블록버스터 영화와도 같습니다. 트럼프가 백악관에서 지니어스 법안에 서명해 연방 규칙이 마련되자마자 와이오밍주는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8월 20일 미국 최초로 주정부 주도의 스테이블 코인 WIST를 발행합니다. 이는 기업 프로젝트가 아니라 주 재무부가 직접 보증하며 미국 국채와 달러로 뒷받침됩니다. 겉보기에 연방에 협력하는 듯 보이지만 실제로는 주가 존재감을 과시하는 셈입니다. 만약 성공한다면 다른 주들도 이를 따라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 전개는 50개 주가 각각 자체 코인을 발행하는 시나리오로 이어질 수 있으며 연준과 월객엔 무시할 수 없는 사안이 됩니다. 이제는 단순한 스테이블 코인의 틀을 넘어 노골적인 금융 주도권 싸움이 된 것입니다.
I think success is adoption of understanding a domestic stable coin, stable token, and having a system that's transparent, that is fully backed by our short-term treasuries, that's dollar dependent.
와이오밍주는 미국 최초의 주정부 주도 스테이블 코인 WIST를 발행할 계획입니다. 주 재무부 자산으로 전액 담보하고 달러와 1, 1로 연동하며 102% 준비금을 확보합니다. USDT, USDC 같은 기업 모델과 달리 정부 신용을 그대로 블록체인에 올린 것입니다. 이미 ethereum, 솔라나, 아비트럼, 아발란체, 폴리곤, 옵티미즘, 베이스 7대 체인에서 가동 중이며 SLT와 크라켄이 주최하는 와이오밍 블록체인 서밋에서 공식 발표될 예정입니다. 또한 FRNT는 레이어제로와 협력하여 cross-chain 호환을 실현하고 빗서 결제망에도 연결해 스테이블 코인을 일상 소비로 직접 확장하려 합니다.
FRNT의 등장은 마치 와이오밍주가 달러의 테이블 위에 화약통을 올려놓고 불을 붙인 것과 같습니다.
기술적으로는 눈길을 끌지만 시장 현실은 냉혹하며 이미 Tether와 서클이 80%의 점유율을 장악하고 있습니다. FRNT가 파고들려면 압도적인 경쟁력이 요구됩니다. 규제 측면에서도 연방과 주의 제도가 원활히 조화를 이룰지 아니면 불완전한 퍼즐에 머물지는 여전히 불투명합니다. 확실히 와이오밍주는 핀테크 선두를 노릴 수 있지만 진정한 시험대는 지금부터입니다. 주정부가 직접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면 주판 스테이블 코인 전쟁이 촉발되어 달러 금융 시스템의 권력 구조 자체를 흔들 수 있다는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와이오밍주는 단번에 주목을 받을 것이지만 연준과 월가의 신경은 이미 거슬리고 있습니다. 준비금 투명성, 주간 결제의 합법성, 통화 주권의 경계선, 다음 쟁점은 바로 그것입니다. FRNT는 단순한 주의 금융 퍼포먼스가 아니라 달러 체제에 던져진 제도적 폭탄에 다름없습니다. 스페인의 이번 조치는 그야말로 목숨 건 수확이라 할 만합니다. 2023년에는 32만 8천 건의 암호자산 과세 경고장을 발송했고 2024년에는 그것이 두 배로 급증해 62만 건에 달했습니다. 투자자에게는 3월 말까지 해외 디지털 자산의 자산 목록을 제출하도록 의무화했습니다. 더 심각한 것은 스페인 국세청이 단순 조사뿐 아니라 원클릭으로 자산을 압류할 권한까지 보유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만약 국세청이 오판을 해도 시민에게는 제대로 된 이의제기 창구조차 없습니다. 유럽 전체가 아직 과세제도 통일을 논의 중인 상황에서 스페인은 이미 선제 돌파를 택한 것입니다. 외부에서 이는 과세가 아니라 법의 이름을 빌린 수탈이라는 비판이 쏟아지는 것도 무리는 아닙니다. 더 나아가 새로운 추징 사례까지 불거지며 스페인은 그야말로 세계 1위 crypto 징수세무서로 변모하고 있습니다.
현지 언론 보도에 따르면 한 스페인 DeFi 투자자가 암호 자산을 담보로 대출을 받았다는 이유로 세무당국으로부터 약 1,050만 달러의 추징세를 부과받았습니다. 주목할 점은 이 투자자가 과거 암호화폐 거래를 성실히 신고하고 이미 584만 달러를 납부한 상태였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3년 뒤 세무당국은 다시 과거를 들춰내 DeFi 프로토콜을 통한 스테이블 코인 대출과 자산 이동을 과세 대상 사건주로 규정했습니다. 문제는 투자자가 자산을 매도한 것도 아니고 실제 이익이 발생하지도 않았는데 이를 수익 실현으로 간주했다는 점입니다.
스페인 정부는 도대체 무엇을 노리고 있는 것일까요? 그 모습은 재정난에 몰려 억지로 움직이고 있는 듯 보입니다. 투자자가 DeFi 프로토콜 내에서 단순히 자산을 이동했을 뿐 이익도 없고 소유권 이동도 없는 상황입니다. 이를 현금화로 간주해 과세하는 것은 명백히 무리가 있습니다. 세무 자문가들 또한 경제적 법적 근거가 없다며 정면으로 비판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이것이 단발 사례에 그치지 않고 DeFi 생태계 전체에 제도적 충격을 준다는 점입니다.
담보대출에까지 과세가 미치면 유동성 관리와 자산 매각이 혼동되고 이중과세 우려뿐 아니라 투자자 신뢰를 근본적으로 흔들 위험이 있습니다. 법적 기반이 모호한 채 강제 집행을 우선하는 방식은 스페인 세제 운영의 독단성을 부각시킵니다. 더 심각한 것은 이러한 정책이 자본 유출을 가속화하고 스페인의 유럽 시장 경쟁력을 크게 훼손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프랑스와 독일이 이 강경 노선을 따르지 않는 가운데 스페인의 고립은 더욱 뚜렷해지고 있습니다.
로이터 보도에 따르면 미국 재무장관 베센트는 최근 미중 대화가 매우 건설적이었으며 11월 전에 다시 만날 예정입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또 진전이 순조롭습니다. 라고 덧붙이며 양측이 관계를 더욱 심화하고 싶어 한다는 뜻을 드러냈습니다. 비트코인으로 양당에 도전하겠다고 선언했던 머스크는 갑자기 G110당 창당을 보류했습니다. 측근은 정치인을 상대하는 것은 로켓 재활용보다 더 어렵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현재 그는 부통령 후보 반스와 연일 통화를 이어가며 화성 투표 시스템을 홍보하려는 속내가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미국 마약단속국 DEA는 10년에 걸친 잠입 수사를 통해 콜롬비아 마약 조직의 자금 세탁 네트워크를 완전히 붕괴시켰습니다. 1900만 달러의 자금 흐름은 암호화폐 시장에도 흘러들었으며 카르텔은 결국 스스로의 함정에 빠진 셈입니다. 코인텔레그래프 보도에 따르면 지갑 거래소 관련 등 280개가 넘는 비트코인 돌드스쿨 도메인이 경매에 붙여집니다. 암호화폐판 골동품 시장 같은 분위기가 펼쳐질 전망입니다. 또다시 해커의 공격이 있었습니다. 퍼퍼 파이낸스의 공식 X 계정이 해킹되어 피싱 링크가 퍼졌습니다. 팀은 해당 링크를 클릭하지 마십시오 라고 경고했습니다. 현재 도메인은 복구되었으며 자금은 안전하게 보관되어 있습니다.
네, 이상이 오늘 방송의 주요 내용입니다. 저희 채널은 주로 암호화폐, 블록체인, 채굴업계에 가치 있는 뉴스를 보도하고 있습니다. 뉴스 외에도 심도 있는 특집 보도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채널이 유익하다고 생각되시면 공유와 팔로우 해주세요. 또한 회원이 되어 함께 성공해 자산을 늘려봅시다. 그럼 내일 또 만나요.